Brucia la luna in cielo, io brucio d'amore. Fuoco che si consuma come il lume cori. L'anima chianci ma 멀지 않아 우리 함께라면. We are the champions tonight. 이기리라.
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잘 계셨죠? 김호중 가수님의 삼월 이일 더 심포니, 즉 김호중 가수의 클래식 단독쇼, 네, 케이비에스 칠십 인조 교향악단과의 협연이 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랄까, 우리에게 로또가 과연 될 것이냐 하는 <laughs> 그 발표날이 이제 점점 이제 얼마 남지 않게 다가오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행운과 또 여러 가지 좋은 소식이 예, 넘치시기를 예, 멀리서 예, 바라봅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우리 그 김호중 가수와 아, 케이비에스 교향악단과의 협연을 조율하고, 예, 그 앞에서 모든 것을 예, 인도하는 지휘자, 네, 지중배 지휘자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지중배 지휘자님은 천구백팔십이 년생 마흔두 살이시네요. 그리고 김호중 우리 가수님이 에, 천구백구십일 년생이시니까 서른두 살, 그래서 약 한 십 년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면, 어, 십 년 차이면은 형님 중에서도 큰 형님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호중 가수님이, 에, 앞으로도 좀 더 친하고, 에, 이분들과, 에, 클래식 그, 그 계통에서의, 에, 발을 좀 담궈서 많은, 에, 교류가 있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에, 생각이고 저의 바람입니다. 우리 아리스님들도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게 생각하리라 믿습니다. 이 지-, 지중배 지휘자님은, 에, 우리나라 지휘계에서 지휘계통, 그러니까 즉 말해서 심포니나 필하모니 같은 그 오케스트라의 그 지휘, 그, 그런 세계에서는 예, 아주 어, 높이 평가받고 있는 예, 진짜 라이징 스타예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이 클래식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다 보니까 우리 지중배 지휘자님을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차례, 아마 두 차례도 더 걸려서 제가 이분에 대한 영상을 직접적으로도 어, 이분을 컨셉으로 해서도 올렸고 간접적으로 많이 언급을 했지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어, 이분, 이분에 대해서 좀 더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김호중 가수님에 대한 인지도와 영향력이 폭풍처럼 일어나고 있는 요즘 성악계면 성악계, 방송계, 대중가요계, 뭐 트로트를 포함한 발라드계, 엔터테인먼트 아, 그런 세계까지 모두 김호중 가수님을 에, 손짓하고 아, 어필하면서 에, 자기들의 품과 함께 에, 공연과 여러 가지 에, 작업을 또 이벤트, 콘서트 등을 하자고 손짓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중배 지휘자님과 또 우리 김호중 가수님과의 요번 공연은 또 다른 인연과 차원이 다른 또 차원 높은 기회가 만들어지는 그런 계기가 될 줄로 저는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아티데일리라는 클래식 전문 언론 매체에서 지중배 지휘자님과의 인터뷰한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같이 소통해 보겠습니다. 이 아티데일리는 주로 아티스트들과의 인터뷰, 공연 리뷰라든가 클래식 전반에 대한 뉴스를 취급하고 있는 언론사입니다. 네, 그럼 지중배 지휘자님과의 인터뷰한 내용을 알아보면서 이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지휘자 지중배 선생님. 선생님께서는 서울예고 작곡과를 나오시고 서울대학교에서 작곡과 지휘 전공을 하시면서 지휘를 시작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지휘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초등학교 때 취미로 플루트와 피아노를 배웠습니다. 연주회를 보러 다니며 오케스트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었고, 어찌 보면 자연스럽게 지휘라는 직업에 꿈을 가진 듯합니다. 음악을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위하여 서울예술고등학교 작곡과에 입학했고, 학교 친구, 선후배들과 체임버 오케스트라를 조직해서 어설프나마 지휘라는 영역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동시에 한국예술종합학교 예비학교에 지휘 과정이 생겨서 체계적인 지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휴 한국에서 공부하시고 독일로 가셔서 만하임 음대에서 지휘를 공부하신 후 울름극장, 울름 시립교향악단, 과 트리어 시립극장, 트리어 시립교향악단, 수석 지휘자, 일, 커펠마이스터 겸 부총음악감독을 역임하시고 독일 음악협회의 미래의 거장, 마에스트로 반 모어건 십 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되는 등 독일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독일이라는 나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시다면 무엇일까요? 독일이라는 나라를 선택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그 시절엔 지휘 공부를 위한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나라가 독일이 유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독일 지휘과의 시스템은 체계적이고 배울 것과 프로 오케스트라 및 연주자들과 연주의 기회가 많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독일 학교들은 학교 오케스트라뿐만 아니라 각 지역의 프로 오케스트라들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프로 오케스트라들과 실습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독일을 선택하게 되었죠. 또한 한국에서 서울대 재학하던 시절에 학교와 만하임 음대의 교류가 있었고 그 당시 은사님, 프라프, 클라우스 아우프를 지휘자와 부지휘자의 관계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시간이 흘러 독일 여러 학교에 시험을 쳤었고 그때의 인연으로 그분의 인품과 앞으로 좋은 음악들을 배울 수 있다는 느낌에 독일의 그 지휘자 선생님이 계시는 학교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인연이 생긴 것과 함께 독일의 지휘과 시스템의 비전을 고려하여 독일을 선택하게 되었죠. 휴 지휘자는 곡의 모든 파트를 인지하고 수많은 단원을 이끌어 한 곡으로 만들어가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지휘자란 어떤 역할을 맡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 지휘자의 역할의 첫 번째는 연주의 시작과 끝을 잘 맞추는 게 아닐까 싶네요. 모든 사람이 알겠지만 지휘자의 손으로 연주가 시작되고 끝이 납니다. 그렇기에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지휘자의 역할은 시작과 끝맺음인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돌아가서 생각해보면 연주 시 소리를 내지 않는 지휘자라는 역할을 처음 보인 사람은 장 밥티스트 릴리 천육백삼십이에서 천육백팔십칠입니다. 당시 루이 십사 세의 궁정에서 일했던 그는 인원이 많아진 오케스트라의 연주 시작과 박자들을 맞추기 위해 긴 지팡이로 바닥을 치며 지휘를 하였습니다. 원초적이나 그 시점이 현재 지휘자의 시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휘자의 지휘가 연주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연주, 음악의 합을 맞추는 것이 지휘자의 가장 큰 역할인 것 같네요. 시대가 변하고 다양해지며 지휘자의 역할인 합을 맞추는 일이 단순히 연주의 흐름을 맞추는 정도가 아니라 곡을 해석하고 리허설을 통하여 다양한 연주자들의 해석을 음악적으로 모으고 공감을 시켜 좋은 음악을 만드는 등 다양해졌습니다. 지휘자의 또 다른 역할은 조직의 운영을 잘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 명이 모인 오케스트라 단원들과 함께 의사소통하며 조직을 이끌어 나가고 연주회 등을 기획하고 또한 나아가서는 그 도시 음악 문화의 비전을 만들어 나가는 것도 지휘자의 역할이죠. 더불어 맡은 오케스트라의 앞으로의 방향성을 잡고 성장을 시킬 수 있도록 끌어가는 것이 지휘자의 또 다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휴, 수많은 단원과 함께 연주하시면서 힘드셨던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혹시 지휘하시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이천십팔 년 월드컵 때 한국, 독일전이 있던 날이었어요. 한국과 독일의 월드컵 경기가 끝나자마자 열리는 광장에 야외 연주가 있던 날이었는데 그날 경기에서 한국이 이겼던 거예요. 전 그 사실을 모르고 연주에 갔었는데 제가 지휘를 시작하는 순간 독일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다 함께 짜고 연주 시작을 안 하더군요. 그 순간에는 너무 놀랐지만 단원들의 재치 있는 장난이었어요. 그 당시 기사로도 나왔던 이야기인데 이 사건이 지금 생각해보면 아찔하나 재미있었던 에피소드였던 것 같네요. 더불어 교훈도 있습니다. 지휘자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큐 선생님께서는 오케스트라 연주와 오페라 음악감독 겸 지휘자로도 많은 연주를 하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일반 오케스트라 연주와 오페라 연주의 각각의 매력과 차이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심포니 연주는 지휘자 입장에서 피아니스트가 솔로 연주하는 기분, 오페라 연주는 팀 리더가 되어 실내악 작품을 올리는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심포니 연주는 무대에서 가장 집중되는 위치에 있어서 그런지 주인공이 되는 기분이 들기도 하고 음악에 정말 심취하고 빠져들게 되는 것 같아요. 오페라 연주는 오케스트라 연주에만 집중할 수는 없죠. 무대 위에서 진행되고 있는 극 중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신경이 분산되어 있어요. 무대의 표현에 따라서 변화가 생길 수 있으며 함께 극을 만들어 올리는 것이 재미있죠. 마치 영화 감독이 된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Q. 선생님께서 특별히 좋아하시는 작곡가나 곡이 있다면 어떤 것일지 궁금합니다. 이 질문을 받으면 저는 특별히 좋아하는 작곡가나 곡은 없다고 답합니다. 어떠한 한 시대나 작곡가에 치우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모든 작곡가의 곡에는 그들의 인생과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연주하는 곡마다 들여다보면 각기 다른 매력과 감동이 있지요. 그래서 저는 특정하여 선호하는 작곡가나 곡은 없습니다. Q. 공연하실 때 곡을 선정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공연의 프로그램을 선정할 때에는 제가 지휘자로 있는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하느냐, 객원 지휘자로 연주를 하느냐에 따라서 연주 프로그램 선정이 달라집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오케스트라의 경우엔 연주곡을 선정할 때에 중요히 생각하는 것은 오케스트라의 연습과 발전에 도움이 되는 곡을 선정하려고 해요. 오케스트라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어떤 점이 부족한지를 판단하고 연주에 따라서 장점을 부각할 수 있는 곡을 고르거나 혹은 발전을 위하여 부족한 부분을 연습할 수 있는 곡으로 프로그램을 선정하기도 하죠. 객원 지휘자로 들어가게 된 경우에는 공연의 주제와 스토리를 생각해서 연주 프로그램을 선정합니다. 코스 요리 같은 느낌으로요. 오케스트라 공연을 코스 요리로 비유하자면 전체 프로그램에서 에피타이저, 본식, 후식의 곡으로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스토리가 이어질 수 있게 곡을 선정하려고 합니다.
네, 클래식 언론 매체인 이티데일리의 인터뷰 내용을 통해서 간략히 지휘자 지중배님에 대해서 에, 소개해 올려 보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주 날짜가 이제 약 이 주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호중 가수님이 열심히 케이비에스 교향악단과 또 지휘자 지중배님을 같이 합을 합쳐서 멋진 공연을 만들어낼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십 일, 아, 얼마 안 남았네요. 로또가 이제 누가 당첨되는지. <laughs> 네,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과 또 기쁨이 넘치는 그런 소식들이 넘쳐나길, 예, 멀리서 바랍니다. 네, Kansas harmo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